그림 그릴 준비 됐나요? 그럼 함께 해봐요. 누구나 아티스트가 될 수 있답니다. 풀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는데 어머, 미안. 그림 망쳤지. 하지만 좋은 방법이 있어요. 물풀에 수채화 물감을 타고 여인의 형상을 인쇄해서 준비하세요. 스포이드에 물감을 채운 다음 종이에 한 방울씩 뿌려서 드레스를 만들어주세요. 점점 짙은 색으로 해주세요. 여러 가지 스타일로 만들어보세요. 풀로 만든 드레스? 블론디, 너 디자인에 소질 있다. 입체 물방울 드레스가 너무 멋져요. 안 보이는 투명 작품은 어때요? 생각 잘했죠? 유니콘 그림을 인쇄해서 하얀 종이로 덮어준 다음 하얀색 크레용으로 테두리를 따라 그려주세요. 비스듬하게 자른 스펀지에 무지개색으로 수채화 물감을 발라서 그림에 문질러주세요. 종이 전체를 채워주세요. 테두리에는 물감이 묻지 않아서 유니콘 그림이 드러나요. 같은 방법으로 여러 가지 그림을 그려서 무지개 칠을 해주면 완성! 뭐 하는 거예요? 벽에 페인트 칠하게요? 아니, 새로운 작품을 만들어 볼 거예요. 엘머스 풀을 물에 타서 밀크쉐이크처럼 만들어주세요. 여러 가지 색의 아크릴 물감과 물에 탄 풀을 각각 칠 대 삼으로 넣고 잘 섞어주세요. 모두 한 컵에 붓고 둥근 도마나 캔버스를 올린 다음 뒤집어주세요. 물감이 다 흘러내려오면 컵을 떼고 캔버스를 이리저리 기울여서 그림을 그려보세요. 남는 물감은 흘러내리게 해주세요. 물감이 다 마르면 아크릴 코트를 발라서 광이 나게 해주세요.
마치 물감이 살아있는 것 같이 이리저리 움직여요. 천천히 이 방법대로 하다 보면 마치 외계 행성 같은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 붓으로 그림 그리는 건 아무나 하죠. 빨간 머리는 좀 더 특이한 걸 해볼 거예요. 바로 실로 그림 그리기. 종이에 실을 올리고 물에 탄 아크릴 물감을 발라주세요. 그라데이션을 주세요. 실을 떼어서 광택지에 올리고 옆으로 살짝 빼서 깃털을 그려주세요. 붓으로 디테일을 넣어주세요. 이게 뭐예요? 목도리 그린 건가? 아니, 잘 봐요. 실로 그림 그리기 정말 쉽죠? 메간, 너는? 너도 붓 없이 그림 그릴 수 있어? 당근이지. 손가락으로 할 거야. 붓으로 흰색과 분홍색 과슈 물감을 찍어서 물결 모양을 그린 다음 손가락으로 펴발라서 꽃처럼 만들어주세요. 노란색과 초록색을 섞어서 잎을 그리고 붓으로 디테일을 그려주세요. 아름다운 꽃다발을 만들었어요. 아티스트의 지문이 찍힌 걸작이죠. 아이디어 좋죠? 잠깐! 거기 누구예요? 응? 스포이드? 좋아요. 딱 필요하던 거였어요. 알코올 잉크와 소독용 알코올을 일 대 삼으로 섞어서 스포이드에 채우고 광택지에 떨어뜨린 다음 바람을 쐬어주세요. 다시 한 방울 떨어뜨리고 이런 식으로 종이 전체를 채워주세요. 다 마르면 하얀 마카로 글씨를 써주세요. 드라이기와 스포이드로 만든 멋진 카드예요. 다음 준비물을 챙겨봐요. 근데 칼하고 면봉은 왜요? 그림을 그리려는 건지 수술을 하려는 건지? 수채화 종이에 물을 바르고 수채화 물감을 발라주세요.
다 마르면 칼로 아크릴 물감을 발라주세요. 한번 꾹 누르고 밑으로 끌어내려주면서 대나무처럼 마디를 만들어주세요. 면봉으로 대나무 잎을 그리고 가는 붓으로 디테일을 그려주세요. 칼과 면봉으로 동양화를 그릴 수 있어요. 대나무 숲이 멋지죠? 큰일 났어요. 어떻게 그림을 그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색이 하나도 안 맞아요. 진정해요, 피카소 어린이. 그냥 색을 전부 다 쓰면 되잖아요. 다른 색의 형광펜 팁을 서로 맞대고 색이 번질 때까지 기다리세요. 여러 번 해서 여러 가지 색을 물들여준 다음 줄무늬 그림을 그려보세요. 방금 넣어준 색을 순서대로 다 쓸 수 있어요. 그라데이션 효과가 멋지죠? 우와! 이렇게 모든 색을 다 쓸 수 있는데 한 가지 색만 가지고 고집할 필요 없죠? 사람 몸을 그리는 건 정말 어려워요. 모델이 필요한데. 아, 블론디! 가만 앉아 있어봐. 네 발 그려줄게. 연필로 네모를 그리고 위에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옆에 다이아몬드와 세모를 그리고 매끈한 곡선으로 도형들을 이어주세요. 어느새 발 모양이 되었네요. 다음은 가운데에 네모를 그리고 위에 하나 더 그린 다음 둥글게 덮어주고 위에 네모 길이에 맞는 손가락을 그리세요. 밑에 네모에서 나오는 엄지손가락을 그리고 손목을 그린 다음 손바닥 디테일을 그려주세요.
손과 발 그리기. 별로 어렵지 않아요. 간단한 도형만 몇 개 있으면 된답니다. 입체 글자를 어떻게 만들죠? 뭐든지 다 아는 구글 박사한테 물어봐요. 종이에 은색 마카로 글자를 쓰고 여러 가지 색의 마카로 그림자를 넣어주세요. 색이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해주세요. 마치 입체 글자 같죠? 입체로 글씨 쓰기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이 물방울이 뭐 그리 특이하냐고요? 좀 더 진짜처럼 그려보려고 연구 중이에요. 색연필로 하트를 그리고 그림자를 넣어주세요. 까만색으로 하트 반쪽의 테두리를 따라 그리고 다른 한쪽은 살살 칠해주세요. 하얗게 조금 남겨두세요. 옴브레 기법으로 색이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해주세요. 밝은 부분은 하얀 색연필로 칠해주세요. 하트 옆에 색연필로 색을 칠하고 가운데를 지워주세요. 까만색으로 둥근 곡선을 그리고 안쪽을 하얀 색연필로 연하게 칠한 다음 나머지 부분을 색연필로 그리고 진한 부분을 칠해서 음영을 넣어주세요. 하얀 부분을 남겨두고 색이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해주세요. 와, 됐다! 물방울이 진짜 입체 같아요. 로맨티스트를 위한 하트 물방울도 있어요. 지진이야! 빨리 도망가요! 아니, 그게 아니라 좀 요란한 새로운 미술 기법이에요. 스포이드로 물에 탄 아크릴 물감을 캔버스에 한 방울씩 떨어뜨린 다음 망치로 쳐주세요. 이런 식으로 캔버스 전체를 채운 다음 액자에 넣어주세요. 망치로 쳐서 그리기 기법은 처음이죠? 근데 결과는 아주 훌륭한데요. 오늘의 독특한 그리기 꿀팁 어땠나요? 여러분은 친구들과 어떤 기법을 써볼 건지 댓글에 써주세요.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좀 클릭해서 Troom Troom 채널의 새로운 노하우와 꿀팁 놓치지 마세요.